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토마루 더벤의 벤입니다. 자, 오늘은 아트원만의 하이 루프 글로벤 차량 두 대를 저희가 함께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두 차량, 왼쪽 차량은 어, 리무진 시트가 함께 들어가게 된 일반 육 인승 어, 리무진 시트 육 인승 일반 차량이고요. 오른쪽에는 리무진 시트 같은, 또 공교롭게도 네이비 색상으로 두 차량 모두 리무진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 오른쪽은 이제 육 인 개조 황제 시트가 들어가 있는 글로벤 차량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전 영상에서는 저희가 우리 데모 차량, 어, 황제 시트가 들어간 데모 차량을 보여드리고, 또 순정 하이리무진 차량과 비교했던 영상들도 채널에 올려 두었으니까요. 어, 채널 안에서 다른 영상들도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 오늘은 직접적으로 글로벤을 구매하고 싶으신 오너분들을 위해서 두 차량 한번 비교해서 실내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반에 어, 외부에서 보시면은 일단 저희 데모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body kit과 어, 머플러 팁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어서 외관 쪽에서는 살짝의 차이가 있지만 뭐 그 외에 사이드 스텝이나 하이 루프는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럼 일단 왼쪽에 있는 저희 육 인승 일반 차량부터 육 인 구조로 들어간 어, 글로벤 차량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뒤쪽에서 보시면은 일, 이, 삼 열 시트가 들어가 있고 모두 네이비 리무진 시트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내를 한번 보시면 이렇게 네이비 색상의 리무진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누티크, 어, 다크 그레이 색상의 누티크 바닥, 요트 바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에 이천이십이 년형 사 인승 하이리무진에 들어가게 되는 요트 바닥, 네, 똑같이 현재 삼 세대, 사 세대 카니발에 동일하게 적용해서 장착 시공을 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열부터 삼 열까지 모두 네이비 색상의 리무진 시트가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네, 일 열도 보시면 이렇게 확장형으로 리무진 시트가 아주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자, 여기 저희 글로벤만의 조수석에 보조 모니터 장착이 되어져 있는 모습, 잠시 뒤 저희 데모 차량을 통해서 이 보조 모니터 작동하는 방법이나 좀 이모저모 자세한 얘기들을 한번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실내로 들어오시면은 이번, 어, 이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열 시트를 칠 인승 리무진 시트처럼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언더 서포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시트 벽면에 있는 버튼을 눌러주시기만 하면은 언더 서포트를 쉽게 올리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언더 서포트가 올라와서 아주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시트 구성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유튜브, 넷플릭스 등 다양한 멀티미디어들을 즐기실 수 있고, 네, 이 시트로 아주 편안하게 관람을 하시고 뭐 잠시 뒤에 보여드릴 뭐 노래방 기기까지도 함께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실내 색상에다가 리무진 시트 그리고 요트 바닥까지 들어가게 돼서 일반 용도로 사용하시는 차량인데도 상당히 고급스럽게 편안하게 타실 수가 있습니다. 뭐 세, 어, 세부적으로 또 이렇게 아트 포켓 함께 장착을 해서 모니터나 무드 등을 사용할 수 있는 리모컨 등을 편안하게 넣어 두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리모컨을 통해서 이 무드 등의 색상이나 무드 등의 색상이나 모드 등을 변경을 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잠시 뒤 보여드릴 데모 차량에도 마찬가지지만 honeycomb 블라인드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서 좀 더 아늑하고 외부로부터 뭐 바람, 열 차단해서 사용할 수 있는 네, 카니발 전용 honeycomb 블라인드까지 장착되어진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트렁크 쪽엔 또 엘이디 등까지 들어가 있어서 좀 더 편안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는 honeycomb 블라인드고, 이렇게 첫 번째 차량 소개를 한번 맞춰보고요. 이번에는 저희 데모 차량 황제 시트가 들어간 글로벤 차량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는 대부분 비슷합니다. 네, 무드등, 하이 루프, 리무진 시트까지 똑같이 들어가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황제, 저희 아트원만의 차박 가능한 침대형 시트, 황제 차박 시트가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언제 어디서나 편안하게 차박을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똑같이 일 열부터 황제 차박 시트까지 리무진 시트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반 엠보싱 장판 작업에다가 라인 매트를 함께 사용해 놓은 모습입니다. 네, 엠보싱 바닥이나 요트, 누티크 바닥 여러분들 필요에 따라서 원하시는 장판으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일 열에 탑승을 해서 좀 몇 가지를 보여드리도록 하면, 이 보조 모니터는 아까 뒤에 있던 천장 모니터와 연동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와이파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뭐 일반 외부 와이파이도 가능하시고요. 요즘에 핸드폰 핫스팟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연-, 연결을 해주시게 되면은 여기 보이시는 유튜브나 넷플릭스 등등의 어, 멀티미디어들을 편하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저희 글로벤의 장점 중에 또 한 가지는 이렇게 연결을 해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실 때 차량 내부에 있는 블루투스와 이 모니터를 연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고르시는, 어, 이 모니터에서 나오고 있는 멀티미디어의 소리가 차량, 차량 스피커를 통해서 연결이 가능해집니다. 네, 이렇게 영상을 틀어주시면은 차량 내부에 있는 스피커로 연결이 돼서 영상이 나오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뒤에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아주 쾌적한 하이 루프 실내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아까 보조 모니터에서 보셨던 화면 그대로 뒤에서도 이렇게 즐기실 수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천장 디자인이나 이런 송풍구 세세한 부분들까지 참 여러분들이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을 구매를 할 때 왜 많은 분들이 글로벤을 선택을 하고 구매를 하시는지 이런 부분에서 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무등등 또한 버튼을 통해서 이렇게 원하시는 색상으로 바꾸실 수도 있고요. 뭐 가끔 노래방을 즐기실 때에는 또 이렇게 깜빡깜빡이는 조명으로 사용을 해서 또 즐기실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차량에도 똑같이 honeycomb 블라인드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차박을 할 때 정말 유용합니다, 여러분. 황제 시트 장착하시는 분들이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는 함께 장착하시는 honeycomb 블라인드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두 대의 글로벤 차량 한번 같이 보여드렸는데요. 좀 전 보여드렸던 것처럼 차박을 원하시는 분들은 황제 차박 시트와 함께 평상시 뭐 의전 시트나 일반 시트를 활용을 해서 타실 분들은 아까 처음 보여드렸던 차량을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저희 인천 더벤으로 직접 글로벤을 입고 받으셔서 원하시는 작업 골라서 작업 가능하시니까 편하게 전화 주셔서 상담 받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모토마루 더벤의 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